국내 최초 가상의 CCM 가수가 등장했습니다. 지난 육 일 첫 싱글 앨범 PEACE를 발매한 히카리노 사라입니다. 버추얼 유튜버로서 등장한 히카리노 사라의 PEACE는 밝은 음색과 청량한 기타 사운드가 더해진 CCM 곡으로 작사와 작곡 등 제작 과정 전반에 참여했습니다. 이어 이번 앨범을 토대로 소소한 일상을 나누고 음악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작자 측은 최근 기독교 내에 메타버스에 대한 관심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버추얼 유튜버를 통해 씨씨엠이 더욱 대중적으로 확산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성경적으로 재정을 관리하는 방법을 제시하는 책, 하나님의 투자 수업입니다. 저자는 경영학과를 졸업하고 회사 재무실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는 목사로 성도들의 투자 이야기와 재정적인 원리를 성경적인 관점에서 자세하게 다룹니다. 이어 주식을 바라보는 Christian의 관점과 파이어족 등의 질문에 답합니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적용한 사례도 소개합니다. 이어 저자는 예수님이 우리를 투자의 세계에서 구원하셨는지 살펴보고 투자의 주인 되신 예수님만 여러분의 마음에 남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기독 직장인을 위한 직장선교 사역 가이드책, 출근하는 작은 예수입니다. 교회 중심의 일, 일상과 관련된 세상 일을 구분짓던 이원론적 신앙을 버리고 직장에서 신앙의 관점으로 바라보며 믿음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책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과 일상, 일터와 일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소중한 예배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저자는 우리가 일터에서 하는 일이 하나님 나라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이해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 일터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의 문화가 소식이었습니다.